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벌써 일월 이십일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일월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곧 이제 설날 이제 명절도 있기 때문에 일월 금방 지나갈 것 같습니다. 월요일인데 오늘 저는 휴무라서 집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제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인간관계 소통을 중심으로 한 그 사람 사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인 삶을 바탕으로 나누면서 그 소통하고 인간관계를 좀 더 저기 원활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의 경험과 그 생활을 좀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음 저희가 이제 소통하는 데 있어서 그 이제 솔직하게 자기의 어떤 마음이나 의사를 표현하는 것, 그런 사람이 있고, 또는 이제 상대방의 입장을 좀 존중해서 상대방의 그 의사를 좀 존중해서 상대방 쪽으로 이제 맞춰서 하는 그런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어떤 게 이제 더 배, 배려를 하는 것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 전자입니다. 저, 저 솔직한 스타일이 좀 좋아하는데 어, 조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는 그게 좀 다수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소수인 것 같고요. 제가 저의 지난번 동영상에 한국인의 문화와 언어에 대해서 이런 부분 좀 있는데, 제가 요거는 밑, 밑에 어, 댓글에 링크를 좀 달아 놓겠습니다. 그걸 보시면은 이제 우리나라 언어가 그 자기의 감정을 솔직하게 바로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좀 그 주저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변을 좀 살피고 주변하고 같이 맞춰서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개인적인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솔직하게 하는 것을 좋아하고 이제 그렇지 않은 것보다는 그렇게 선택하게 된 그 계기와 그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의 회식이든지 아니면 둘이 만나서 이렇게 서로 알아가는 그런 미팅이라든지 관계에서 이제 음식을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은 뭐 좋아하는 음식을 이제 정할 거지 않습니까? A, B, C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A를 좋아하고 이제 상대는 B를 좋아하고 뭐 C라는 메뉴도 있고, 그런데 이것을 이제 어 좀 저, 저처럼 저건 아 저는 A를 좋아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 있게 되면은 이제 상대방은 아 배려를 한다 그러면 이제 아 예 저도 좋아합니다 라고 해서 본인은 B를 더 좋아하지만 이제 A라는 거를 이제 해서 이제 먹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같이 이제 A를 좋아하니까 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솔직하게 했지만 상대방은 저한테 이제 맞춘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자리에 대해서는 그 이제 상대는 사실 마음속에 약간 아, 내가 어, 저한테 맞춰줬다라는 생각은 하겠지만은 본인은 좀 만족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솔직한 그 심정을 표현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도 근데 그분이 어, B를 좋아하는지 알지는 못하잖아요. 물론 정말 A, A를 좋아하나라고 이렇게 의심을 할 수는 있지만 본인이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약간 두 사람은 서로 알아가는 관계에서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서로 A, A라는 걸 좋아하고 만약 근데 그게 계속 여러 번 이어진다 그러면은 그 B를 선택한 상대방은 그 제가 눈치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제 그런 경우가 뭐 여럿이 회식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의견을 솔직하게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정해진 그 이제 메뉴를 따라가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그것도 괜찮지만 본인이 정, 정말 원하는 거는 이제 표현을 안 했기 때문에 그 만족도는 조금 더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가 그렇게 이제 제 의견을 솔직하게 얘기하고자 하는 배경은 뭐냐면 일단 저는 저를 오픈을 하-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상대방도 상대방이 원하는 걸 오픈을 해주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고 그렇게 해도 괜찮다라는 그 시그널을 저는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A를 좋아합니다. 아, 그러세요? 아, 저는 좋아, B를 좋아하는데요. 그러면은 A와 B의 서로가 그 자기들이 원하는 취향이 서로가 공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오늘은 A를 하고 다음에는 B를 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간의 그 합의와 협의가 이루어지는 게 그 서로 배려하는 거는 저는 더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어, 기본적으로 저의 또 사회생활 소통의 그 신조 중에 하나가 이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의 소통은 저는 어, 싫어하는 데가 있어요. 그 나이가 있든 뭐 여러 가지 사회적 관계가 있든 그러니까 소통에 있어서는 평, 평탄하게 가줘야지 상대방이 맞춰주고 하는 거는 이제 저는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제 걸 오픈하고 상대방도 정확하게 자기의 의사를 표현해 주면서 거기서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내가 A를 좋아하지만 B를 못, 못, 못 먹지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B를 좋아하는 사람이 A를 못 먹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됐을 때 그 상대방에 대해 정확히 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서로 간의 신뢰가 이제 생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한 게 더 나은 선택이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게 한두 번 스쳐 지나가는 사람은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그건 그냥 내가 맞춰도 돼요. 그렇지만 이 관계가 좀 길어지고 중요하고 오래가는 관계일수록 더 솔직하게 이렇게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부부든 어 뭐 가족이든 뭐 부부의 어떤 배우자든 아, 배우자가 아니라 이제 부모든, 그렇죠? 뭐 사돈간에라든 이런 직장에서 관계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안 되면은 이제 한쪽은 그 갑을의 관계가 이제 생, 생기면서 이렇게 맞춰주는데, 이게 어쨌든 우리 사회에서 그런 어떤 위계 질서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적인 status에 맞춰주는 게 더 나은 처세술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인간관계의 소통에 있어서는 저는 확실하게 그런 수평하게 의사소통을 가야 된다. 이거는 뭐 업무적인 것도 아니고 명령이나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이거는 자기가 좋아하고 싫어하고 자기 취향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서로를 위해, 위한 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나아가면 뭐 이제 그 뭐 노래 가사에 있다 그러도 어머니는 짜장면이 싫다고 말하셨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는데, 이런 것도 저는 뭐 마찬가지로 보면은 좀 어머니가 여의치가 않아서 짜장면을 두 그릇을 못 사고 한, 한 그릇만 사서 자, 이제 아, 자식한테 이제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짜장면 싫어라고 하는 부분도 한 번 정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이제 어, 물론 이제 본인은 이제 참는 거죠. 본인은 먹고 싶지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아이가 이거를 그걸 캐치를 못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근데 자, 당연히 자식한테 잘해주고 그거 자기가 굶더라도 자식한테 잘해주고 있었죠. 근데 나중에 자식이 잘하면 그걸 안 바라겠습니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고 그래도 저는 부모가 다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 나중에 자, 잘하고 나면은 이제 부모가 또 자식한테 의존하고 그것도 안 좋다고 봐요. 이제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그래, 그 나도 짜장면 먹고 싶고 하지만 음, 우리 가정이 그러니까 좀 여유가 없어서 너한테 주는 거니까 너 많이 먹어. 나는 괜찮아. 나는 어른이라서 괜찮아. 이렇게 해서 정확히 표현하고 이제 하는 게 좋지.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저는 좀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이제 그런 어떤 표현하는 것들이 좀 뭐 개인적인 겁니다. 근데 이제 어른들이 뭐 이게 나쁘다기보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또 반대급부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사회가 그 자녀들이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떠나보내지 못하는 그런 게 좀 심하잖아요, 유독. 그래서 뭐, 뭐 이렇게 기대하는 것들도 많고 올인해서 자녀들한테 그 이렇게 교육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출가하든 성인이 돼서 그러면은 물론 여유가 돼서 해줄 수 있는 건 좋지만 지나치게 그렇게 하고 하, 해주고 또 그걸 반대로 또 기대하는 거는 바른 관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솔직한 게 표현하는 거와 그거에 대비해서 상대를 입장을 이해해서 상대한테 맞춰주는 게 어떤 것이 좋은가라는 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